나올 때를 여기서 나오면은 이쪽으로 가고요. 여기서 나오면 이쪽으로 가요. 아, 해골이 제일 무서워. 처녀 귀신하고. 분수대 쪽에서 무슨 소리가 났대요. 아, 히든 엔딩이 진짜 어려워가지고 물이 나오는 줄 알았는데 피가 나오고 있어요. 알코올을 받았죠? 아, 시끄러워. 토끼 인형입니다. 장미꽃입니다. 선택. 저, 아, 괜찮아. 진 엔딩은 어차피 끝났으니까 볼 일도 없어. 그래, 볼 일도 없어. 아, 나름 그 뭐지? 콜렉터대로 이렇게 모으고 있었는데 아깝다. 날렸어. 한 번의 선택으로 날렸어. 음. 아, 이거, 이 내용은 어, 일 단 완결이라는 거기 원래 사 편 뒤에 오 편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일 단 완결로 해놨어요. 그거를 보면 돼요. 거기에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도로시 목소리가 참 이쁘죠? 네, 시궁창. 사실 히든 엔딩은 여기에 일 층으로 가는 문이잖아요. 여기로 가면 안 됩니다. 히든 엔딩은요, 정말로 잔인합니다. 왜 잔인하냐고요? 참 어렵거든요. 전식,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음, 빨리. 네, 찌르는 소리가 나죠? 아, 주사위의 신 진짜로 없어져라, 좀.
히든 엔딩은요, 여기 어둠 속에 들어가서 이 벽이죠? 이 벽이에요. 한 칸으로 가가지고 여기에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 여기에서 이렇게 갑니다. 벽이 나오죠? 그러면 한 칸 뒤로 와서 여기입니다. 문이 있어요, 여기에. 여기다가 열쇠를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모르시겠다고요? 아실 거예요. 어, 문 갑자기 바뀌어서 놀랬잖아. 진짜로. 여기까지 왔네? 그래. 돌아왔, 왔, 왔을 거야. 알았어. 음. 하, 열쇠를 받았어요. 세이브를 해줘요. 파일 위에. 나 너무 떨려요. 어떡하죠? 아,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연습해봅시다. 예, 쭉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헉! 들어왔어. 헉! 한 번에. 헉! 대박이야. 이번에는 문이 망가져 있지 않죠? 어, 저장이 안 돼. 말도 안 돼. 잠겨져 있어. 내 옷장인데. 세이브 안 돼? 어, 된다, 된다. 시계바늘. 아, 안 꽂아지네. 잠겨있고, 잠겨있고, 여기밖에 없죠? 축하해, 이번엔 했구나. 이제 연한 걸 돌려줄게. 여기는 진엔딩에서 봤던 내용이죠?
응, 빨리, 빨리. 하인씨. 하인씨하고 그 죽었던 하이, 하인 B하고 영원한 사랑이라는데 모르겠어. 레즈인가봐. 엄마가 진짜 이뻐요. 그쵸? 음. 아, 진짜 히든엔딩 한 번에 성공할 줄 몰랐다. 주민 A. 이제부터 히든엔딩은 아니지만 이게 true ending인가? True ending일걸요? 자, 근데 진엔딩 보고 true ending을 안 보고 바로 히든엔딩으로 건너뛰었기 때문에 어차피 히든엔딩을 보면은 true ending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히든엔딩만 이렇게 했으면 됐었네. 아, 뭐 어차피 저질러진 일인데 뭐. 주민 A. 자네 요즘 그 소문 들었어? 주, 주민 B. 어떤 소문? 주민 A. 우리 동네에 일 년 전에 화재, 화재 사고가 난 집 있었잖아? 주민 B. 응, 그렇지. 주민 A. 요즘 그 집에서 어린아이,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나온다는 말이 있어. 아, 이렇게 발음이 꼬이지? 주민 B. 진짜? 주민 C. 그래, 맞아. 나도 들었어. 알 수 없는 화재로 그 집 사람들이 전부 불타 죽은 사저였지, 아마? 아, 발음이 꼬인다. 아이오이. 음. 주민 B. 그래, 그런 사건이 있었지. 주민 A. 그때 옷장에서 한 열두 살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 사체가 나왔는데, 사체가 나왔는데 그 사체가 하나도 훼손되지 않고 완전 깨끗하다고 하더라고. 주민 A. 그래서 사람들은 그 아이의 혼령이 아직 이곳에 남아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있어. 주민 B. 에이, 설마. 진짜라니까. 네, 그것은 도로시겠죠? 어, 삐삐. 어, 아니다. 악마지, 악마. 오랜만이네. 네, 정말 이쁜 애가 나왔어요. 프리셀라라는 악마의 친구예요. 사실 이 악마의 이름은 수예요, 수. 여전하구나, 수. 변할 이유도 없잖아. 그건 뭐야? 뭐, 기념품이랄까? 너도 참. 이변은 꽤 재밌었으니까. 뻔한 얘기겠지. 내 악취미는 별로 듣고 싶진 않은데. 그거 유감이네. 이 악마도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 네 개가 전부 열렸어요. 얘는 프리셀라, 얘는 수, 얘는 아빠, 얘는 엄마. 와우. 숨바꼭질 여기서 진엔딩, 히든엔딩을 바, 봄으로써 이렇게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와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꾹 한 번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